우리 자두는 네 살인데 이제 새끼를 이제 안 내킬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중성화를 시키면 또 오래 산답니다. 그래서 중성화 시키러 왔어요. 청주시에서는 어, 마당개들, 시골 마당개들 중성화 사업을 지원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. 청주시에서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주고 십 퍼센트는 자기 부담이죠. 청주 시민들은 동사무소에 신청하시면 누구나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두 마리를 합니다. 자두랑 우리 황진이 이렇게 두 마리를 합니다. 여기 신청을 하실 때 병원을 지-, 저 지정합니다. 이렇게 지정하시면 그 병원에 와서 하면 돼요. 저는 분평종합동물병원 착한 병원에서 합니다. 어, 우리 자두 튼튼하다. <laughs> 아이, 이 새끼야. 이 사나운 놈. 아이고, 이제 수술이 끝났습니다. 착한 동물병원 원장님이 또 우리 자두 수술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줬습니다. 아, 원장님, 그 수술 받으면 오래 못 사나요?
절대 잘못된 지식입니다.
아, 이거 수술 받으면 자궁, 이거 저 중성화 수술 시키면 걔들이 뭐 좀, 좀 오래 못 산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. 누가 그래대요 또?
허풍입니다.
이거 하면 더 오래 사나요?
네, 당연합니다.
왜요? 왜 더 오래 사나요?
나중에 생길 수 있는 자궁의 문제를 다 드러내주는 거기 때문에 예, 나중에 자궁 축농증이나 자궁 내방염이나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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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그렇습니까?
그래서 오래오래 살 수 있는 겁니다. 네.
몰랐습니다. 아니, 이거 하면서 이 치석 제거 수술 이것도 같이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네.
이거 하면서 애들 있잖아요.
네.
이거 스케일링도 해주잖아요. 그죠?
네, 같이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원가도 더 싸질 거 아니에요, 그러면요.
네, 그렇죠. 따로 하는 것보다.
그죠?
예.
따로 하는 건 이게 얼마 정도 들어가나요?
따로 하게 되면 그냥 중형견은 음, 마치 검, 음, 검사비하고 스케일링비하고 해서 이십만 원 정도 듭니다.
네. 이거 하면서 하면요.
같이 하시면 한 십만 원 정도만 추가하시면 됩니다.
아우, 반값이면 되네. 그죠?
네.
이거 중성화 수술 시킬 때, 어, 이거 스케일링도 한번 같이 해주세요. 그러면 가격이 적게 든다니까 참조하시고, 우리 그 시청자분들께서는 개 중성화 시킬 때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착한 동물병원 원장님께서는 뭐 못하는 게 없습니다. 또 치과 의사가 됩니다. 저렇게. 아이고, 우리 자두 아주 이빨도 깨끗해지고 아주 좋겠다. 그렇죠? 치석 제거 완전히 됩니다.
일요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아우, 제가 감기가 많이 걸렸어요. 저번 주 토요일부터 감기가 많이 걸려 컨디션이 엄청 안 좋았거든요. 아니, 목소리가 지금 많이 맛이 갔습니다. 목감기가 오고 몸살 감기가 왔어요. 아, 제가 이제 애들을 중성화 시켰어요. 이게 왜 피가 나오지? 누가 생리를 하나? 피가 나올 리가 없는데. 야, 피가 누가 나온 거야? 야, 야! 너 생리하나 우리 애기? 어? 아닌데. 뭐 터졌나 봐봐, 이래봐. 어디가 이, 누가 묻었는데 장난치다가 나와! 담덕이! 왜 그걸 물어뜯어? 나와! 장난치다가 뭐 누가 밀렸나 보네요. 아, 깜짝 놀랐네. <clears throat> 근데 목소리가 맛이 갔어요, 제가. 감기가 와서 그래 목소리 맛이 갔고 더욱더 한 거는 얘들이죠? 얘들. 얘들 중성화 시켰어요. 우리 항진이랑 우리 자두는 항상 중성화를 시켰습니다. 애들 둘 중성화 시키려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감기를 올리는 것 같아요. 음, 중성화도 시키고 아이들 스케일링도 했습니다. 중성화 시킬 때 스틱 스케일링을 같이 하니까 돈이 얼마 안 들이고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저도 이제 그걸 몰랐는데 가보니까 어떤 아이를 스케일링을 하고 있어요. 수술, 수술 끝나고. 야, 또 왜 싸워? 아빠 목소리야 목 아파. 그만해. 까미 들어가. 화났어, 까미. 까미 들어가. 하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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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미 들어가. 까미 하우스. 식구 운동했어. 어? 누가? 어, 이빨 누가 그랬나? 아니, 누구한테 피가 났지? 이 개들 키우나면 뭐 피 나는 거 그런 거 잘 봐야 돼요. 그 중성화 시키러 갔는데 그 동물병원 원장이 갑장이죠. 동물병원 원장님이 갑자기 중성화 시킬 개가 두 마리가 있다는데 그걸 좀 치료하고 같이 갔다, 갔다 오자 그래서 갔다 왔습니다. 근데 두 마리를 싣고 왔는데 이 중성화가 문제가 아니라 파부에 걸려서 뭐 피똥을 싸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그걸 응급조치하고 밤늦게까지 제가 애들 찾아오고 그날 또 약속이 있어갖고 밤에 또 사람을 만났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감기가 걸려갖고 목소리가 잠겨서 며칠 동안 제가 유튜브를 몰라, 못 올렸습니다. 유튜브를 못 올렸죠. 근데 애들이 이제 수술시킨 지 이제 삼 일째인데 밥을 잘 안 먹네요, 아직. 잘 먹는 애들인데 밥을 잘 안 먹습니다. 한번 한 삼, 사 일 지나야 잘 먹을 거라고 봅니다. 조금밖에 못 먹어요. 아프죠. 말을 못해서 그렇지. 우리 황진이도 아프고, 그지? 자두도 아프고. 말 못하는 짐승이라 이렇게 말을 못하고 아프다 소리도 못해요. 그래서 약 챙겨주고 제가 맛있는 거 챙겨주고 합니다. 뭐 여자라면 여자의 자궁을 드러낸 건데 얼마나 아프겠습니까? 사람이라면 끔찍한 일이죠. 근데 뭐 인간들이 뭐 어떻게 관리를 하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깁니다. 또 이렇게 해주면 또 좋은 점도 있답니다. 뭐 자궁암이라든가 자궁에 대한 병이 안 걸린다니까 더 오래 살 수 있답니다. 그리고 또 애들이 많이 순해진답니다. 아유, 우리 진주는 여기서 이렇게 누워있네. 뭘 봤어? 야, 거기 뭐하러 가, 이 새끼야, 꼬마야. 이 새끼야. 왜 다 뜯어내고 거기 왜 가, 자꾸. 아이, 말씀꾸러기. 담덕이 이제 엄마가 될 건지 놀아야지, 이제. 이렇게 운동을 많이 시킵니다. 그래서 출근하기 하루, 가기 한 시간, 출근하기 전에 한 한 시간 운동시키고, 이제 혼자만 풀어놔요, 낮에는. 밤에는 자뜨도 물러 뜯어라, 이 새끼야, 내가. 밤에는 우리 진주만 풀어놓고요. 오늘도 앞집게는 짖고 있습니다. 하염없이. 저게는 웨시콩은 웨시콕이라는 개인데 무진장 짖어요. 아우, 저런 개 키우면 아주 골치 아파요. 그래 외국견들은 저한테 맞지가 않아요. 우리 개가 다섯 마리 있어도 짖질 않아요. 딱 짖을 때만 짖습니다. 애들은. 조용하죠 뭐. 또 견사 안에 넣어놓으면 짖지도 않아요. 애들은. 한 마리만 제가 딱 풀어놓거든요. 견사 밖으로 매일. 이게 옛날엔 두 마리씩 풀어놨는데 싸움을 해서 안 되고 한 마리만 풀어놓습니다. 음.
아, 오늘 목, 목소리도 잠겼고 뭐, 뭐 특별히 말할 내용도 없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청주에서 전람회가 열리지 않습니까? 대전에서 열린 전람회는 제가 컨디션도 안 좋았고 날씨도 무척 더워서 뭐 사실 뭐 좋은 성적은 못 받았습니다. 근데 이번 주에는 좀 좋은 성적 받기를 기대합니다. 제가 좀 애들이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까미가 또 대전에서는 일 등을 못하고 이 등을 했어요. 뭐 일 등도 하고 이 등도 하고 삼 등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죠. 아, 너 왜 이렇게 자세를 딱 잡고 있냐? 이것 좀 올려봐. 이것 좀 올려봐. 이렇게. 이래도 서 있어야지. 어, 그렇게. 응. 스테이. 응. 그만. 스테이. 스테이. 아이, 저리 가. 스테이 좀 하게. 스테이. 어, 스테이. 좋았어. 좋았어. 이 목소리가 안 좋아서 제가 어? 안 올리려 그랬는데 또 며칠 안 올리다 보니까 또 손이 근질근질해서 올립니다. 이렇게 다시. 아이고, 이것들 아주 물 먹는 거 봐. 제가 다라이 큰 데다 <laughs> 넣어놨어요. 우리 황진이는 사실 어? 우리 집에서 제가 제일 이뻐하는 갠데도 다치기도 많이 다치고 젖도 하나 수술시키고 또 이번엔 진짜 칼 대기 싫었는데 이번에 또 칼을 댔습니다. 그 애들 위해서 됐어요. 뭐 생리 안 하면 걔들도 깨끗하고 좋답니다. 또 키워본 사람들이. 근데 수술할 때 제가 직접 가서 했거든요. 보조로 우리 백원장이 하고 했는데, 야, 근데 그게 못 봐줄, 못 봐줄 일이 돼요. 우리 내 새끼 수술하니까. 가끔 친구라서 수술할 때 도와준 적은 있는데 내 새끼를 직접 수술해 보니까 너무 안 됐어요. 어휴, 새끼 아주 퉁퉁하다. <clears throat> 퉁퉁하죠? 걔가. 남덕이 튼튼해. 너 이제 목포 전람회 끝나고 내려가면 산도 타야 되겠다. 딱 보면 몸을 좀 만들려면 이제 담덕이 산을 태워야 돼요. 한 팔 개월, 구 개월? 한 십 개월 정도부터 태우면 괜찮아요. 어느 정도 뼈가 완성되면 그때 태우면 좋습니다. 뭐 한 일 년 넘어서 태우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십 개월 정도 태워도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개들이 아주 산을 태우면 좋아집니다. 더. 진돗개는 특히 그렇습니다.
아, 오늘도 하루가 다 갔습니다. 오늘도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제가 감기 낫고 나서 <laughs> 동영상 올리겠습니다. 출장 가다가 아름다운 휴게소에 잠깐 들렸습니다. 금강이죠. 아주 아름다운 휴게소입니다. 여기 금강휴게소. 제가 자전거 타고도 많이 왔다 갔다 한 자리예요. 여기가 이제 향수, 향수 백리길 자전거 코스가 있어요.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이 옵니다. 잠깐 들렸어요. 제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영동까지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영동에서 제가 업무 보는 게 있어요. 아, 보건소, 영동 보건소에 좀 들려서 저희 회사 제품을 좀 설명해 드리러 갑니다.
아, 그러니까 그게 궁금해가지고, 야, 괜찮냐?
아주 영동 갈 때 되면 아주 경치가 아름다워요. 항상 그 영동 출장이나 옥천 출장 갈 때는 경치가 아주 아름다워서 아주 좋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시고 잠깐 쉬었다가 영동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오늘 뭐 개 얘기를만 하고 말으라 그랬는데, 시청자 여러분도 이 근처 지나가시면 그 아름다운 충북 옥천 영동을 한번 꼭 이렇게 들려서 가십시오. 이 특히 휴게소 들리면 옥천 영동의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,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자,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시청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